네, 반갑습니다. 어, 지난번에 이제 이십이 번 중간쯤까지 했었고요. 어, 오늘은 그 다음부터 하겠습니다. 어, 그러므로 깨달은 사람의 입장에서는 비록 객진 번뇌가 있다 해도 그것이 다 제호가 된다. 다만 미혹이란 실체가 없는 것임을 비추어 보면 허공꽃 같은 삼계는 바람에 사라지는 연기와 같이 허망하고 허깨비 같은 육진 경계는 마치 끓는 물에 얼음 녹듯 사라질 것이다. 아, 요 바로 앞에 있던 내용이 뭐였냐면, 그 성문은 마음마다 미혹을 끊으려고 하지만 그 끊으려고 하는 마음이 바로 도적이다라고 했죠. 그리고 이 살생, 도둑질, 음행, 거짓말하는 것이 성품으로부터 일어난 것이라는 것을 확실히 관찰한다면 일어나도 일어남이 없는 것이다 이랬습니다. 어, 일어난 바로 그 자리, 그 당처가 고요한데 무엇을 다시 끊을 것인가. 그래서 생각이 일어나면 두려워하지 말고 다만 깨달음이 늦을까를 두려워하라 라고 했고요. 또 생각이 일어나면 곧 깨달아라, 깨달으면 없다 라고 이제 했던 부분을 지난번에 했습니다. 아, 이제 이 얘기가 뭐냐면, 어, 보통 이제 명상을 하는 단체에서도 그렇고, 어, 이제 문제가, 문제를 만들어내는 게 분별심이고 생각이다 보니까 이제 결론이 나는 거죠. 아하, 오케이. 그러면 분별심, 생각, 망상. 아, 생각만 끊으면 되는 거구나. 생각만 끊으면 해탈하겠구나. 이제 이렇게 이제 정리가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정리를 딱 하게 되면 이제 어떻게 하면 내가 생각을 없앨 수 있을까? 그래가지고 막 그냥 앉아가지고 생각과 싸워 이기려고 하고, 올라오는 생각을 막 찍어 누르려고 하고, 올라오는 생각을 올라오지 못하도록 막 막으려고 하고, 그래서 그야말로 막 투쟁하는 사람처럼 그 생각과 싸우려고 한단 말이죠. 아, 이게 사실은 꼭 생각만이 문제가 아니라 여기서도 나왔는데 살생, 도둑질, 음행, 거짓말, 이게 또 다 마찬가지고 모든 일들이 다 마찬가지예요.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사건들, 또 괴로운 것들, 또 힘든 일들, 그 모든 것이 일어날 때, 일어날 때 보통 우리들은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이 문제를 없애야 돼. 이 문제와 내가 싸워 이겨야 돼. 그걸 이제 기본 전제로 깔고 시작한단 말이죠. 제가 이제 그 이 가르침이 이제 부처님 가르침은 이제 불이중도다. 불이중도는 좋은 것도 끌려가지, 집착하지 않고 싫은 것을 거부하지도 않고 있는 그대로를 있는 그대로 보고 있는 그대로를 지금 이대로 허용하고 수용하고 받아들이면 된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질문들을 하세요. 스님 그거 해도 안 되던데요? 스님이 시킨 대로 제가 우울증이 찾아왔고 공황장애가 찾아왔고 또 뭔가 힘든 일이 생겼고 몸이 아팠고 뭐 수많은 이제 괴로운 일들이 이제 있었단 말이죠. 남편이 힘들게 하고 자식 때문에 힘들고 막 수많은 문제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다양한 저마다 가지고 있는 다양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 마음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마음 공부를 하다 보니까 아, 이걸 받아들이면 되는구나, 이렇게 이제 이해를 했단 말이죠. 그러고서 이제 오케이, 좋았어. 내가 이제 알았어. 나 이것만 하면 된다. 이것만 하면 문제 해결할 수 있다. 그래가지고 우울증을 해결하기 위해서, 공황장애를 해결하기 위해서, 사람들과의 관계를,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또 온갖 자신이 안고 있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어떤 도구처럼, 아, 마음 공부하면, 받아들이면 해결되겠지, 이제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이제 받아들여요. 그래서 막 받아들였더니 어느 정도는 효, 효과가 있습니다. 도움을 받습니다. 아, 스님 시킨 대로 했더니 어느 정도는 좀 도움이 되는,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완전히 해결은 안 됩니다. 조금 되는 듯 하다가 또 휩쓸려 들어가고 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죠. 해도 해도 되는 듯 되는 듯 하면서 안 됩니다. 받아들이는 뭔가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뭐 좀 확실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이제 이렇게 물어봐요. 그 물어보는 그 질문 자체가 그분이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었는지를 알려주고 있죠. 받아들이지 않은 거죠. 받아들일 마음이 없는 겁니다. 받아들임이라는 수행을 통해서 내가 이 문제를 해결하고 싶은 거예요. 즉, 이 문제를 효과적으로 받아들여지지 않도록 하고 싶은 거예요. 우울하고 불안장애가 있는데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아, 받아들이면 된다고? 알았어. 그럼 내가 우울함 받아들여줄게. 공황장애, 불안장애 받아들여줄게. 그렇게 해서 난 받아들였다, 받아들였다. 그런데 왜 안 없어지느냐? 이거는 그 공황장애를 받아들인다라는 말은 그것과 같이 살겠다, 그걸 직면하겠다, 그것으로서 있겠다는 거거든요. 그걸 거부하지 않겠다, 밀쳐내지 않겠다, 내 인생에서 빨리 떠나버려, 내가 수행 열심히 할 테니까 수행을 통해 너를 없애지 않겠다는 거예요. 진짜 받아들인다는 거는. 그런데 대부분은 이것과 그냥 같이 있겠다, 하나가 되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불이법, 불이중도는 그것과 완전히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걸로 있는 거예요. 지금 그것이 왔으니까, 그것이 온 것이 청목보리, 그것이 진실로서 왔기 때문에 그 진실을 내가 내 생각을 가지고 이건 잘못된 거니까 내가 거부할 거야. 받아들이고 나면, 알아차리고 나면, 마음 공부하고 나면 이게 효과적으로 거부되겠지, 없어지겠지. 그런 마음을 가지고 받아들이니까 그건 겉으로는 받아들인다고 하지만 사실은 안 받아들인 거죠. 받아들이지 않기 위해서 바득바득 기를 쓴 거죠. 근데 본인은 받아들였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전혀 받아들일 마음이 없는, 없으면서. 불이법이라는 둘이 아닌 하나일 때는 문제가 생길 수가 없어요. 어, 내가 그것이 되었을 때 그것과 이 우울함과 완전히 우울함을 완전히 받아들여서 완전히 그것과 하나가 되어서 그것을 완전히 직면해서 그것을 완전히 사라지게 될 때, 내가 그것이 될 때, 내가 우울함 자체가 돼버렸을 때 그게 완전히 흡수되고 받아들인 거죠. 내가 완전히 백 퍼센트 우울해질 때 그게 받아들임입니다. 근데 백 퍼센트 우울해지면 거기 우울함이 없어요. 왜냐하면 내가 있고 우울함이 있어서 내가 우울함을 해결해야 돼 이렇게 생각해버리면 나와 우울함이 둘로 나뉘어져서 내가 우울함을 대상으로 싸워 이겨야 됩니다. 그거는 투쟁하는 것이고 싸우는 것이고 취사 간택하는 것이지 버리려고 애쓰는 거잖아요. 진정한 받아들임이지 일 수가 없죠. 그러니까 둘로 쪼개지니까 내가 저것과 싸워 이겨야 되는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효과적으로 쟤를 없앨 수 있나 없애지 못하나, 이게 이제 주 관심사가 된다. 근데 그 우울함과 그 외로움과 그 고독과 그 막 답답함과 두려움과 가슴 아픔과 그 우울, 고독, 좌절, 절망, 두려움, 불안, 초조, 그거 백 퍼센트 그것이 되어주는 거예요. 완전히. 완전히 그것이 되어주면 그것과 내가 둘이 아니게 된단 말이죠. 이게 이론상으로 설명을 드린다면 둘이 아니고 완전히 하나가 돼버리니까 하나가 하나를 알 수 있어요.
둘로 나뉘어서야만 그걸 볼 수가 있어요. 하나는 하나를 알 수 없습니다. 즉 외로움이 사라져버려요. 외로움이 더 이상 외로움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것과 둘로 나뉘어서 외로움을 없애려고 할 때는 외로움이 더 커지지만 외로움과 완전히 하나가 되어져 버리면 외로움은 없어요. 거기에. 눈은 눈을 볼 수 없듯이 하나는 하나를 확인할 수 없어요. 하나가 됐을 때 그 문제가 사라집니다. 불안, 초조, 두려움, 그것이 사라져요. 그것과 완전히 하나가 되었을 때, 완전히 그걸 받아들였을 때. 지금 일어나는, 지금 보이고 들리고 모든, 모든 하나하나가 전부 다 이 하나에서 나왔다. 이 하나를 드러내 보여주고 있다. 그러니 분별만 쫓아가지 않고 온전히 그것으로서, 온전히 그것을 완전히 생각해서 분별하지 않고 딱 그 하나와 있을 때 그거는 문제가 아닙니다. 괴로움이 아닙니다. 그냥 그게 전부예요. 그냥 그 하나가 전부가 돼버려요. 하나가 전체가 돼버려요. 그 문제가 그 하나였던 문제 있던 그 문제가 나와 문제가 둘로 나뉘어서 싸우던 문제가 나와 하나가 되어버리면서 그게 완전히 흡수되고 하나가 돼버리면서 그것이 전부가 돼버려요. 그것이 전체가 돼버린다. 일즉일체 다즉일 일미진중함시방. 그 하나의 문제였던 그 하나의 문제가 온 우주 전체와 둘이 아니게 돼버린다. 그게 진정한 받아들임의 공덕입니다. 그러니까 이것뿐이다, 이게 다다 하는 게, 망상이 일어나면 그것뿐이에요. 번뇌가 일어나면 그뿐이고, 근데 거기서 그뿐이라는 것은 생각으로 아 이것뿐이지 하는 그 생각으로 해석해서 이것뿐이다 하는 그것은 그냥 생각이고 망상이고, 생각과 망상이 일어나지, 생각과 망상이 일어날지라도, 그래서 이것을 여기서 한 말이 그거죠. 생각과 망상이, 그러니까 방편으로 설명을 하면 생각과 망상 분별이 일어나지 않는다면 그걸로 전부다, 그게 바로 진리다, 이렇게 설명을 하지만 그거는 방편의 설명이고, 생각은 문제가 없다. 생각 그거 자체가 법이니까. 그래서 생각을 없애야 되는 것이 아니라, 망상을 없애야 되는 것이 아니라, 불안과 초조와 외로움, 두려움, 온갖 문제를 없애야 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의 본성이 뭔지를 깨닫는 거예요. 아, 그게 일어났구나. 또 나와 둘로 나뉘어서 이렇게 일어났구나 하고 알아차리는 거죠. 그걸 깨닫는 거예요. 그냥 그 사실을 깨닫고 나면 알아차린다라는 거는 우리가 내가 저것을 본다라는 이런 사건이 바로 육근이 육경을 접촉해서 육식을 일으켜서 본다, 이렇게 둘로 셋으로 쪼개지는 방식으로 보는 게 중생의 방식으로 보는 거잖아요. 근데 불교에서 말하는 정견, 위빠사나, 지관, 정혜, 있는 그대로를 있는 그대로 본다라는 것은 이것이 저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그냥 그 봄 하나, 통으로 그냥 하나의 그 봄, 이것이 돼버리는 거죠. 불이법이 진정으로 실천되는 것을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생각이 일어날 때 그 생각을 없애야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생각을 그냥 보면 된단 말이에요. 그것이 생각을 해석하지 않고 온전히 그것과 하나 되는 것이고, 그걸 온전히 허용해 주는 것이고, 다만 그 생각에 끌려가지 않고 그냥 허용하는 것이고, 그게 바로 첫 번째 자리를 확인하는 것이고, 그게 완전히 불이법, 불이법이 되는 거죠. 하나가 되는 거죠. 그러면 그 생각에 생각이 나와 둘이 아니게 되잖아요. 나뉘어지지 않잖아요. 그러한 깨달음이 생겨난다. 여기서 이제 관찰하라 이랬잖아요. 도둑질, 음행, 거짓말조차도 성품으로부터 일어난 것임을 확실히 관찰한다면 일어나도 일어남이 없는 것이다. 이게 무엇이 일어나든 좋은 일만 법에서 일어난 게 아니라 나쁜 일도 다 법에서 일어났단 말이죠. 그걸 둘로 나눠놓고 이건 좋으니까 취하고 저건 싫으니까 버려야지라는 분별을 쫓아가지 않고 그냥 그, 그것을 해석, 분별 두 번째 자리 떨어져서 그걸 바라보지 않고 그냥 통으로 보게 된다면, 여기서 말하듯이 관찰한다면, 관찰한다면, 교리적으로 설명을 한다면, 이렇게 오로지 관찰하게 된다면 불이법이 되는 것이고, 또 둘로 나뉘지 않는 것이고, 또 그것이 진짜 무엇인지에 대한 그것의 어떤 진실을 깨닫는 것이죠. 그러니까 공성을 체득하는 것이죠. 그전에는 그 우울함, 외로움, 괴로움, 모든 문제들이 공하다라는 사실을 모르고 실체라고 여기니까 그걸 둘로 나눠놓고 싸워서 이기려고 했던, 거기로 도망가려고, 그걸 피해서 도망가려고 했던, 그걸 좋으니까 집착하려고 했던 하는 그런 의도와 조작이 일어나는데, 이걸 바르게 깨닫게 되면 아, 이게 공하다라는 사실이 드러나니까, 텅 비었다는 사실이 드러나니까 취할 것도 없고 버릴 것도 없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 이 공부는 생각이 일어나는 게 문제가 아니다. 그러니까 생각이 일어나는 걸 두려워서 도망가려고 할 필요 없다. 생각이 일어나면 그냥 알아차리면 된다. 알아차린다는 건 그거 온전히 허용, 허용해 준다는 것이고 온전히 그것과 하나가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 자리 떨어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분별지가 아닌 무분별지로 본다는 것이죠. 그러니 깨달은 사람의 입장에서는, 이걸 바르게 깨달은 사람의 입장에서는 비록 객진번뇌, 바깥에서 오는 무수히 많은 번뇌 망상들이 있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다 제호가 된다. 제호는 우유 중에도 아주 가장 맛있고 아름다운, 뭐, 뭐 맛있는 그런 어떤 아주 좋은 그런 것을 얘기하죠. 그러니까 다 아주 우리 아주 좋은 나에게 도움되는 그런 제호가 된다. 그러니까 객진 번뇌가 문제가 아니다. 객진 번뇌, 그 번뇌가 일어나는 것이 문제가 아니죠. 그걸 깨닫지 못하는 것, 거기 끌려가는 게 문제이지 생각은 일으켜야죠. 번뇌, 생각, 분별 다 해야죠. 분별을 할 줄 알아야 이게 옳, 옳은지 그른지도 따질 수 있고, 살아가면서 분별이 없, 완전히 없다 치면 밥 먹고 팔천 원 내면 되는데 막 십만 원짜리 내고 분별이 없으니까 막 그러지 않겠어요? 이 집이 내 집인지 네 집인지 네 집 내 집도 없고 남편 자식도 없고 내 남편 내 남편도 없고 그렇게 사는 게 무분별지가 아니죠. 분별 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분별을 다 적절히 쓸 줄 알죠. 그러나 그것이 헛개비인 줄 알아서 거기 끌려가지 않는다. 그래서 다만 미혹이란, 어리석음이란 실체가 없는 것임을 비추어 보면, 그렇게 있는 그대로 보고 있는 그대로 허용할 때 그것이 실체가 없다라는 걸 비추어 보게 된단 말이죠. 저절로. 그렇게 실체가 없는 것을 비추어 보면 허공꽃 같은 삼계는 허공꽃처럼, 허공에 눈에 눈병이 났을 때 허공꽃이 있는 것처럼 착각되는 것 되듯이 삼계, 욕계, 색계, 무색계라는 이 세상, 이 우주, 이 모든 우주, 삼라만상 전부, 전부가 전부 다 허공꽃과 같단 말이죠. 자기 안에서 분별돼서 일어나는 거예요. 우주는. 우주가 어디서 창조가 돼요? 조물주가 창조됐다. 내가 여기서 지금, 여기서 지금 내가 삼계를 창조하고 있단 말이에요. 세상을 만들고 있고, 문제도 만들고 있고, 나도 만들고 있고, 너도 만들고 있고, 생로병사도 만들고 있어요. 죽음도 만들고 있고, 모든 걸 여기서 내가 만들고 있죠. 그래서 허공꽃 같은 삼계는 바람에 사라지는 연기와 같이 허망하다. 이 세상 삼라만상 모든 것이 바람에 사라지는 연기와 같이 허망할 뿐이죠. 그리고 헛개비 같은 육진, 육진 경계는 헛개비, 실체가 아닌 헛개비 같은 육진 경계, 눈 깊고 혀몸 뜻이 뜻의 상대가 되는 색성향 미촉법, 보이는 것, 소리, 들리는 소리, 맡아지는 냄새, 맛, 감촉을 느껴지는 모든 것들, 생각의 모든 대상들, 이, 이걸 육진경계라고 하죠. 이 육진경계의 모든 대상 경계는 마치 끓는 물에 얼음이 녹듯 사라질 것이다. 팔팔 끓는 얼음물에, 어, 물에 얼음을 툭 던지면 그냥 순식간에 사라지는 것처럼 그렇게 어, 육진경계는 허개비와 같기 때문에 사라질 것이다. 만일 이처럼 순간순간 닦고 익히면, 익히며 마음을 관조하기를 잊지 않고 선정과 지혜를 평등하게 가지면 곧 사랑하고 미워하는 마음이 자연히 가벼워지고 자비와 지혜가 자연히 더욱 밝아질 것이며 죄업은 자연히 없어지고 공덕은 절로 늘어나서 번뇌가 다할 때에 생사도 끊어질 것이다. 참 공부를, 우리 저 수심결 공부를 하면 할수록 참 정말 정말 잘 쓴 책이다 이런, 이런 생각들이 많이 들어요. 저도 이게 글 쓰는 걸 좋아하지만, 야, 이렇게 참 핵심의 가르침을 이렇게 참 함축적인 어떤 말 속에서 아, 이렇게 참 잘 담아낼 수가 있구나. 만일 이처럼 순간순간 닦고 익히며 마음을 관조하기를 잊지 않고 선정과 지혜를 평등하게 가지면 또 사랑하고 미워하는 마음이 그렇게 되면 곧 사랑하고 미워하는 마음, 애착하는 마음, 또 싫어서 거부하는 마음, 탐심, 진심 이런 마음이 자연히 가벼워지고 실체가 아니니까 자비와 지혜가 자연히 더욱 밝아질 것이며 죄업은 자연히 없어지고 공덕은 절로 늘어나서 번뇌가 다할 때에 생사도 끊어질 것이다. 이렇게 해서 번뇌가 다하면 생사가 바로 그 자리에서 끊어져요. 내가 죽, 죽어서 끊어지는 게 아니라 살아있는 채로 그대로 생사가 끊어져 버린다. 이렇게 공부하는 거란 말이죠. 이렇게 공부했을 때 이런 어떤 공덕들이 생겨난다. 그리하여 미세한 번뇌도 영원히 끊어져 원각의 큰 지혜가 홀로 밝게 드러나면 곧 천백억 화신을 나타내어 시방세계 중생들의 근기에 감응하여 나투게 되니 그것은 마치 하늘에 높이 뜬 달이 모든 물에 두루 나타나는 것과 같다.
그리하여 이렇게 수행을 하다 보면 이제 미세한 번뇌도 영원히 끊어져서 원각 두루 밝은 그런 깨달음의 큰 지혜가 홀로 밝게 드러나면 곧 천백억 화신을 나타내어 시방세계 중생들의 근기에 감응해서 나투게 되니, 몸을 이렇게 나타내서 그 중생들에게 이제 몸을 나투어서 이렇게 도움을 줄 수 있게 된다. 그것은 마치 하늘에 높이 뜬 달이 모든 물에 두루 나타내는 것과 같다. 수월이라 그러죠. 수월. 우리 수월보살도 있듯이 물에 뜬 달. 달은 하나지만 물마다 사람들마다 자기가 보는 물, 물 위에 달이 다 떠 있는 것처럼 달은 하나인데 하나지만 모든 사람이 물에 뜬 달을 다 볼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일체 중생들에게 나투어서 이 법, 법을 나툴 수 있게 된다. 이 법은 하나지만 하나지만 우리 모두가 다 이, 이 한 법을 쓰고 있잖아요. 이 한 법을 쓰고 있는 것처럼 하나지만 모든 일체 중생이 다 이 하나 가지고 이렇게 이 하나의 본래 면목을 가지고 살고 있다. 이처럼 응용이 무궁하여 인연 있는 중생을 제도하되 아무런 근심이 없고 즐거우니 이를 대각세존이라 한다. 그렇게 되었을 때는 그야말로 응용이 무궁하다. 중생을 구제하는 자비방편, 자비방편이 막 무궁무진하게 그 근기 따라 사람들의 그 딱 눈높이에 맞, 맞는 그런 무궁한 어떤 자비방편을 일으키고 응용해서 이 법을 다양하게 어떤 응용해서 쓸 수가 있는 어떤 무궁한 지, 지혜, 자비방편의 힘이 생겨서 인연 있는 중생들이라면 누구든 제도해 줄 수 있되 본인 스스로는 아무런 근심이 없고 즐거우니 이가 바로 대각세존이다. 크게 깨달은 세존이다.